서울 부동산 핫한 지역 중 한 곳인 성동구에 엊그제 3월 2일 11억 8,800만원에서 5억 7,400만원으로 51% 폭락 실거래가 등록되었는데요. 그 서울 성동구 행당 대림 아파트를 알아보겠습니다. 행당 대림 아파트는 3404세대 총 35개 동 최고층 15층으로 2000년 12월 준공하였습니다. 대림산업에서 시공하였고 총 주차 대수는 3384대로 세대당 0.99대입니다. 행현초등학교, 금북초등학교에 배정되며 5호선 행당역 바로 붙어 있습니다. 소셜믹스 아파트로 SH공사 소유의 임대아파트와 일반 분양아파트가 공존하며 101동에서 104동까지가 임대아파트, 나머지가 일반 분양아파트입니다. 행당 대림 아파트는 용적률이 254%로 재건축이 사실상 어려워 주거환경 개선을 위해 리모델링 사업이 추진하고 있지만 당분간 리모델링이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행당 대림 25평 최고가 거래는 2022년 3월 11억 8,800만원이었는데 올 3월 2일 5억 7,400만원의 최고가 대비 딱 1년 만에 반토막이 더 난 51% 폭락한 실거래가 등록되었습니다. 이게 당연히 직거래일 거라 생각했었지만 직거래면 직거래 표시가 떠야 하는데 직거래 표시가 없는 거 보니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입니다. 이 거래를 제외한 다른 거래 내역을 보면 최저 8억 3천만 원으로 최고가 대비 30% 하락한 거래가 나오고 다시 반등하는 와중에 이 거래가 나온 겁니다. 현재 매물을 보면 행당 대림 25평 대략 8억대입니다. 이게 직거래가 아니더라도 가족 등 지인거래 아니면 교환거래 등 정상적인 거래 같지는 않다 생각이 듭니다. 최근 성동구 거래를 보면 이 거래를 제외한 중개거래는 최고가 대비 2에서 30% 하락한 거래가 나오면서 바닥을 다지며 다시 상승할 것 같기도 한데 좀 더 거래가 나오거나 이 거래에 대한 후기가 올라오면 다시 정리해서 올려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동산 정보를 빠르게 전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